안 하면 날아가는 거네.
헐.
지플랩 나왔네. 갤럭시 월드 6. 아빠는 7이었어. 3.
두바이는 카림이라는 어플을 쓰는데 지금 저희가 아우라 스카이풀 예약을 12시에 했거든요. 근데 늦어가지고 우선은 택시를 탔습니다. 우버 같은 건데 여기에서만 사용하는 건가 봐요. 위치는 세인트 레지스 호텔 바로 옆에 있습니다. 여기 가시네, 다들. 다들 여기 가는 거야. 저는 아우라를 가고 남들은 다 51층에 갑니다. 그래가지고 다른 거예요. 다들 스시 먹으러 가나 봐요. 사람이 완전 꽉 찼죠?
Feel free and also enjoy the view.
<gasps> Thank you.
Okay. You can also walk around outside, take pictures if you want.
Okay.
You have a set menu. It will be launched in the sky.
오케이.
Okay.
대박이다.
저기.
저게 집이 있어요.
저건 다 만든 거야, 저게.
<laughs>
두바이 부자들이 저 집 엄청 비싸, 저 끝에 있는 집.
그러니까.
맥주.
하고 좀 자야겠다. 나 너무 피곤해.
눈 감고 있어, 음식 나올 때까지. 아, 지하철에서 좀 눈.
또 괜찮은 척하고 사진 찍어야 돼.
아니, 얘네들은 어떻게 찍고 있지?
주문 성공! 종류가 너무 많아서 고르기가 힘들었어요. 아, 그러면 꼰대야. <laughs> 와, 근데 막 요트 막 다니고 한다.
아니, 근데 보니까 재밌어. 리얼이야, 지연아, 리얼. 성인 영화 리얼.
나는 근데 있잖아.
어.
나 이런 말 하고 싶진 않은데 이게 존나 쉽다?
응.
나는 몰디브가 좋지 이게 좋진 않아.
뭐가?
이런 뿌연 하늘과 그냥 좀 감흥이 없어.
아, 그렇지. 다 취향이야. 취향인데 여기 오는 사람들은 내가 보면 몰디브는 그런 거보다도 아니야.
그러니까 진짜 부자들이지. 그 중동 부자들이지.
우리가 저기 뭐 럭스에 사진 찍으러 오는 것처럼 얘네들도 아프리카 이렇게 넘어와서 몰디브는 그야말로 휴양지로 가는 거지.
음, 음,
동선도 그렇잖아.
음,
아프리카는 이렇게 넘어오기가 두바이가 제일 좋지 뭐 그래.
좋지, 좋지.
그러니까 여기서 이걸 즐기는 거지. 이 문화지.
그나마 여기가 제일 이제 저기 수영장 딸렸다, 집들.
얘네는 제일 그거지. 어?
저기 수영장 딸렸다, 집들.
이게 어마어마한 건 어떻게 하면 이게 바다야.
음,
근데 저 모래를 다 매립을 한 거야.
다 넣어가지고.
매립해서 집을 지은 거야.
근데 어떻게 안 뭉개지지?
그리고 돈은 얼마나 많이 들었겠어.
안 뭉개지네?
밑에부터 그러니까.
그러면 몰디브나 이렇게 타이티 같은 그런 섬들도 살릴 수 있는 건가? 매립하면?
어마무시하게 드는데 그거는 자연에 아니 여기는 그렇게 매립할 수 있는 그런 최적지 조건이 되겠지.
돈인데 돈이 없으니까.
그렇게 너무 수심이 높지 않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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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만 뭐, 몰디브나 타이티 이런 데는 계속 밀려서 내려오기 때문에 도저히 네버.
음, 음. 아, 맥주다.
핸드폰 하나 그게 가면 더 실적이한테 더 멘탈이 그거
<laughs> Thank you.
어, Thank you.
좋아요, 좋아.
거품 없이 따라주고 하네. 왜?
그렇네. 거품이 없네. 아, 설마 물을 식혀야 되는구나.
이 인간이 어디까지 하면 발전할 건가?
도대체 나의 편집량은 어디까지 쌓일 것인가?
하나 더 돈 주고 하나 저기 보내. 아니면 그만 찍는 걸 중단하든지.
아, 안 돼. 이 돈을 들이고 이걸 보고 어떻게 중단해? 이거를 어떻게 중단해? 저희가 시킨 우선 스타터가 나왔습니다. 메인은 이제 조금 이따 나올 건가 봐요. 샐러드는 안 시켰고, 왜냐면 좀 뭔가 고기 고기 든 걸 먹어보고 싶어서.
원래
이거는 마끼였나? 아, spicy tuna. Tuna 일본 음식이었고, 이건 Korean chicken, spicy Korean chicken이었고, 이거는 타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뭐였더라? 이름 까먹었어요.
몰라 뭐라 얘는 떡인가?
까먹었어, 이름. 나도 아는 떡 아니고 이거 일본 이름인데 까먹었어요. 아무튼 먹어볼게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도 금커피 9만 원 내고 먹는 것보다 이게 낫다.
9만 원 주고 먹었네?
금커피랑 투어하는 게 한 그 정도 됐던 것 같은데. 근데 취소했지.
금, 금, 금?
금커피.
13만 원이요?
아니야, 그때 끝나다 9만 원 정도 됐었던 것 같아.
그래요?
응. 1인당. 맛있네, 닭강정.
배고프면 더 맛있어.
두바이 시내 올 일은 없을 듯. 내 취향 아니야. 이런 유튜브 있어?
응?
내 취향 아니야. 아, 근데 좋아요, 좋아, 좋아. 한 번은 경험해봐야 돼요.
맛있다.
응? 아니, 맛있게 생겼어.
젓가락이 없어서 좀 불편하긴 하지만 맛있어요.
맛있게 생겼어.
타코 대박. 타코 대박 맛있다.
다 맛있다, 야.
근데 이런 음식 안 좋아하지 않나?
나?
근데 건강한 거는 물론 한국에서 다 먹고 <laughs> 이런 것도 경험해봐야지.
그건 모르고. 모르고. 한 번씩 먹으면 맛있지.
밖으로 나왔습니다. 저기 알 버즈 arab 이런 것도 보여요. 처음에는 좀 감흥이 없었는데 엄마가 좀 설명을 해주고 나니까 이렇게 매립지를 만들어가지고 이런 휘황찬란한 건물을 지었다는 게 다시 한번 좀 감회가 새롭게 느껴지긴 해요. 이따가 저희는 저 호텔 가서 밥 먹을 거예요. 아틀란티스 더 팜인가? 그런 이름의 호텔이었어요. 근데 지금 여기서 너무 맛있게 밥을 다 먹어가지고 이따가 배가 고플진 모르겠는데 아무튼 가보려고 하고, 저기 이렇게 요트들이 엄청 많이 다니고 있어요. 진짜 신선노름하고 있는 세계의 사람들이 많구나. 정말 많아요. 그리고 이게 세션이 갑자기 좀 이렇게 두 파트로 나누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2시부터 3시까지는 사람이 되게 없었거든요. 조용하고 수영장에 아무도 없고. 그때 조금 쉬고 그 다음에 아마 3시에 또 이게 세션이 열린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엄청 왔어요. 여기는 제가 이 앞으로는 다닐 수가 없어요. 지금 사람들이 다 여기 자리를 차지하고 있고 그래가지고 데크 앞으로는 길도 없고 해서 다니기는 힘들고, 이렇게 데크 뒤로 해가지고 한번 쭉 어떻게 생겼는지 봐볼게요. 아, <laughs> 우리 엄마 잘 찍네. 아, 잘 찍네. 멋있죠? 저렇게 찍네요. 저기에 열기구도 있어. 그리고 사진을 이렇게 찍는 건가 봐. 저기 보이죠? 아, 너무 많아졌어요. 그 전에 찍을 걸. 근데 그래서 그런지 노랫소리도 되게 커졌고 DJ도 3시부터 다시 등장했어요. 자세히 보면 저 매립지에 있는 집들 사이사이에 수영장 같은 것도 있어요. 와, 사람이 많아지니까 느낌이 확 달라지네. 그리고 이쪽은 시티 쪽인 것 같아요. 저기 그렇게 고층 빌딩들이 보이죠? 시티 쪽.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가 전망 보기 되게 좋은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유튜버 참고해가지고 왔어요. 되게 bed도 많고 음식도 맛있어요. 좋은 거 써가지고. 근데 좀 싸.
아우라 스카이풀은 두바이의 팜 주메이라에 위치한 세계 최초이자 가장 높은 360도 인피니티 풀입니다. 지상 200m 높이에 자리 잡고 있어 두바이의 멋진 스카이라인과 아라비아만을 파노라마 view로 감상할 수 있어요.
멋있죠? 와, 저기 뿌연데 대관람차 같은 것도 있어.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중간에 바가 있고요. 여기서 다 주문 받고, 안에랑 밖이랑 온도차가 커가지고 편하고 좋네요. 근데 전 시간 웨이터는, 저희 담당했던 웨이터는 집에 갔나 봐. 여기 지금 DJ 하고 있는 것도 보이죠?
먹어도 됩니까?
<laughs> 설명할게요.
이따가 먹으세요. 네.
이게 beef 머시기였던 것 같아. 까먹었어.
소고기.
이거 뭐지?
Green bean.
이거 아스파라거스인가?
Bean, bean. 아니, bean.
아스파라거스인가?
Beans라 그래. Bean, bean. 콩.
몰라, 아무튼. 이거 그리고 쿵파오 치킨.
콩.
쿵파오 shrimp구나. 볶음밥. 너무 음식들이 조금 짜가지고 배가 쉽게 불렀어요. 피곤합니다.
예.
묻지 말아줘. 피곤해.
응.
<laughs> 팁 안 줄 거니까 묻지 말아줘. 관심 꺼줘. 되게 새우가 소곱창 같이 생겼어. 겁나 맛있네. 너무 짜다.
나쁘지 않아.
갑자기 오늘 뷔페 먹을 게 좀 까마득하네.
응? 뷔페 먹을 생각이? 그러니까.
까마득해.
Food is good.
그만. 그만. 이게 코코넛 케이크인 것 같고 이거는 마차 티라미수인 것 같아요. 지금 금액이 총 이 금액을 냈고 55 디르함 하이네켄 하나 시켜가지고 서비스비 하나 붙고 총 56.50 디르함을 더 냈습니다. 갑자기 3시 이후에 사람들이 엄청 많이 들어와가지고 붐비게 됐어요. 사진 한번 찍고 다른 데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이 정도면 가성비가 두바이에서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식사까지 같이 해주니까 괜찮았습니다.
아우라 스카이풀의 특징은 360도 인피니티 풀, 물과 하늘이 맞닿은 듯한 끝없는 풀장인데요. 보시다시피 하늘과 바다 그리고 풀장이 모두 푸릇푸릇하게 멋진 조화를 이루는 곳입니다. 그런데 두바이 자체 공기가 뿌해서 시야 확보가 좀 어려운 게 흠이었어요. 운영 시간은 오전, 오후, 저녁 세션으로 나누어 운영되며 시간대에 따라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솔직히 호텔 투어만 해도 커피 한 잔 주고 9만 원씩 받는 어마어마한 물가의 두바이인데 1인 7만 원 정도의 식사도 나오고 팜 주메이라의 멋진 전망을 즐길 수 있어서 두바이 물가치고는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되었어요.
하나, 둘, 셋.
엄마랑 이렇게 예쁘게 인생샷도 많이 남겼습니다. 예약을 꼭 해야지만 좌석 확보가 보장이 되기 때문에 꼭 예약 미리 하시고 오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런 것들도 시키시네요. 아, 대박. 밑에 가면 스카프 같은 것도 파는데 가격이 나쁘지 않는데 양면이 아니어서 살 가치는 조금 없는 것 같아요. 이런 기념품 같은 거를 팔고 있는데 실크 맞는 것 같은데 이게 양면이 아니에요, 이렇게. 그래서 되게 부드럽고 트로피칼하고 예쁜데 사기에는 조금. 이거 초록색 띠 너무 예쁘다. 남성용 거. 예쁘지 않나요? 지중해 느낌이 팍팍 나고.
옷 같은 것도 예쁜 게 팔아요. 이 세트 이렇게 입어도 예쁘긴 하겠다. 여기는 남성용품을 파는 데인가 봐요. 이런 뭔가 handkerchief 같은 것도 팔고 있고 재질이 나쁘지 않고 이 모자가 진짜 예쁘다. 근데 이거 너무 일하는 사람 같지 않나? 아, 이것도 예쁘다, 모자. 골프 모자 같이 되게 예뻐요. 향 너무 좋다. 향 너무 좋은데? 캔들 컬렉션 4개 다 주는 건가? 예쁘죠? 화장품도 파나봐. 이건 뭐야? 디퓨저네. Face mist도 있어. 근데 다 썼어, 사람들이. Body oil도 있고 선로션도 있어요. 핸드로션. 화장실에 여기 걸 DP해 나가가지고 사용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아우라 스카이풀이었습니다. 여기 바로 호텔이 있고 이 세인트 레지스 호텔을 거쳐서 오면 이 나킬몰로 연결됩니다. 여기 통해가지고 이제 전철을 타고 마디나 수크로 갈 거예요. 여유롭게 좀 커피도 마시고 그러긴 해야 되는데 저희가 3일밖에 없어가지고 시간이 없어요. 우와, 엄마 저것 봐. 대추야자 엄청 팔아. 진짜 고급지긴 하다. 고급진 거 다 모아놨네. 진짜. 여기는 나킬몰입니다. 저에 있어요.
다음은 두바이의 이국적인 공예품을 판매하는 곳 마디나 수크와 미래박물관 뷰 가성비 호텔을 소개해드릴게요.
두바이 트램이구나.